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리라. 뿐만 아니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십 절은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인간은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지 않고 마귀에게 마귀의 말에 순종을 함으로 인간이 부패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저주가 인간 위에 머물게 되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가만히 놔놓으면, 인간 스스로 가만 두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인간은 부패되었기 때문에 가만히 놔놓잖아요. 절대로 좋은 방향으로 나가지를 못해요, 인간은. 그래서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다 하도록 밀어줄게 그러면 그 하고 싶은 방향이 어디냐면 다 자기의 쾌락을 쫓아 나가는 것이고 다 자기의 욕망을 따라서 가는 것입니다. 공부하는 학생 공부를 시키려면 닥달을 해도 공부가 잘 안 됩니다. 그런데 가만히 놔놓으면 공부를 잘 하겠지. 인간은 가만 놔놓으면, 나를 가만 놔놓으면 알아서 스스로 좋은 방향으로 틀어지는 존재가 아니에요. 인간은 가만 놔놓으면 부패되어졌기 때문에 자꾸 부패되어지는 쪽으로 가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훈련시켜야 되는 거예요. 단련시키고 연단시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부패된 인간이 가만 놔놓으면 예수 잘 믿는 사람 되겠습니까? 천만의 말씀이에요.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예수 안 믿는 쪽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왜? 그 씨가, 씨를 거기에다가 뿌려놨기 때문에 오염이 되어서 자꾸 죄 쪽으로 쏠리게 되고 자꾸 죄가 좋아지게 되고 죄가 흥미로워지게 되고 죄의 쾌락이 자꾸 자기를 유혹하게 되는 거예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이 우리 인간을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계속 훈련시키는 거예요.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 보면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분이 훈련을 시켜야만 내가 변화가 되어지고 변화가 되어져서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니엘서 십이 장 십 절에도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귀할 것이나 악한 사람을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일이 하나님께서 연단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시고 그 연단을 통하여 깨닫는 그 깨달음으로 거룩한 길을 갈 수 있는 법이지, 죄를 가지고 죄의 길을 걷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말씀에 깨달음이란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깨닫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스가랴서 십삼 장 구 절에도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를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 하리라. 연단시킬 때, 연단시킬 때 연단 속에서 하나님 부르짖는다는 거예요. 연단 속에서 하나님, 내 하나님 찾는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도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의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라. 불로 연단하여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를 가만히 놔두면 결코 믿음으로 두르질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갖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생명의, 생명을 유지케 하시려고 하나님은 나를 지속적으로 생활 가운데서 훈련시키고 연단시켜서 하나님만 생각하도록 하시게, 하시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연단받을 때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파괴하는 고난이 오는 게 아니에요. 고난조차도 하나님은 나에게 복된 고난으로 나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내 믿음을 소생시키시기 위해서, 나를 생명의 줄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을 찾도록 나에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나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치울 수도 있지만, 그걸 제거해 줄 수도 있지만, 그 제거함은 나에게 축복해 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세상으로, 오히려 죄로, 향락으로 빠지게 하는 지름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에게 고난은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예수 믿는 사람은 그 고난을 받을 때 그 고난 속에서만이 하나님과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깨달을 수 있는 그 은혜가 바로 그 고난 속에서밖에 없어요. 이 고난이 아니면 결코 깨달을 수 없는 그 하나님과 나 사이의 비밀, 이것을 하나님은 나에게 알게 하시려고, 그게 핵심인 것입니다. 빨리 알아차리면 고난이 길 필요가 없어요. 나에게 있어서 고난이 길 필요가 없습니다. 아무리 때려도 아무리 막아도 깨닫지를 못하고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고난이 얼마나 길게 길게 지속이 되겠는가. 그러므로 내가 받는 고난의 끝과 내가 고난을 받는 이 과정은 어떻게 보면 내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얼마만큼 빨리 알아차리느냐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를 얼마만큼 빨리 캐치해내는가. 여러분이 하나님과 늘 교통을 하고 있으면 그걸 빨리 알아차린단 말이에요. 빨리 깨닫는단 말입니다. 여러분에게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걸 빨리 깨달음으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성경에 이 정금같이 나오리라고 하는 이 욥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 자기 몸에 병이 들고 주변이 다 파괴가 되어지고 자식들이 다 잃고 오히려 아내마저도 자기를 욕하고 친구들이 자기를 저주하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 아마 속으로도 하나님을 많이 이 원망 비슷한 게 있었는가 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욥에게 말합니다. 이 우주를, 이 지구의 지구를 누가 만들었냐? 바다의 경계선은 누가 만들었느냐? 이 기어다니는 이 악어와 또 여러 이런 동물들은 누가 만들었느냐? 너를 누가 만들었느냐? 너의 위치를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나는 이 너의 창조자라는 것입니다. 창조자. 하나님의 전능성을 믿으라는 것이죠. 그걸 깨닫고 무릎을 꿇으라는 거예요. 나중에 그것을 깨닫습니다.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명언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분이 나의 인생을 단련시키는 이 단련 속에서 내가 순금이 되어져 나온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비밀을 그 속에서 얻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얼마나 그 속에서 깊은 교제와 깊은 나눔이 있었는지 몰라요. 이 비밀은 욥과 하나님, 하나님 둘, 두 사이에 간직하고 있는 비밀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나와 하나님과 관계 속에 우리 둘만이 간직할 수 있는 유일한 비밀이에요. 하나님과의 비밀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